토끼 아프겠다. 진짜 아프겠다. 찢어졌어?
아니, 먼지가 나서.
먼지? 먼지 났다고 그렇게 챙겨주지는 마라. 토끼 죽었다. 앉을 힘도 없다. 토끼는 벌써 완벽해. 토끼는 벌써 완벽해졌어.
완벽해졌어?
네, 토끼가 벌써 완벽해졌어요. 3명밖에 안 남았어요.
그렇네. 이솔이가 누구라고?
유행하는 대장.
유행하는 대장?
네.
이름이 뭐야?
이솔 대장.
아까 뭐 사령.
사령관.
이솔이가 유행하는 사령관이야?
네. 이솔이 요즘 쟤네들한테 연습해주면서 안방을 쟤네들이 지키고 있어요.
아, 진짜?
네. 안방에서 훈련을 받죠. 역시나. 내가 전부 다 세워놨어요. 토끼는 벌써 완벽해졌죠. 근데 케빈은 한 작은 집게예요. 전화기. 토끼는 전화기고. 이 소리가 왜 저래? 토끼가 왜 갑자기 완벽해졌어? 스티오트 방금 전에 너 보고 웃던데 엉덩이 팡팡 해줘.
왜?
왜냐면은 너 보고 웃었으니까. 아니, 얘 말고 케빈.
케빈? 케빈도.
저렇게 웃을 때는 저렇게 혼쭐이 나죠. <laughs> 웃기죠.
너무해. 불쌍해.
<laughs> 이제 2명밖에 안 남았어요.
다 탈락했어?
네.
어, 서바이벌이었어?
3명. 엄마, 토끼는 성공해서 이제 이솔이랑 제일 친한 몸이 됐어요. 그래서 토끼를 데리고 다니죠. 눈을 눈펀치. 얼마나 아플까 눈. 이솔이 대박 웃기죠.
<laughs> 아팠겠다.
2명 남았어.
두 명은 말 잘 들을 거야.
너네들도 벌을 받아주겠어.
<laughs> 그러면은 제군들이 다 떨어지잖아, 이솔아. 제군이 한 명밖에 안 남잖아. 또 혼낼 거야. 제군들이 다 사라졌어. 다 탈락했어. 이솔아.
너네들 안 그럼 이렇게 될 거야.
네.
다시 일어서 내 말을 잘 들어야지.
네, 사령관님. 이럴 때는 꼭 벌을 받죠.
너네들 안 그럼 혼나지 않아.
네, 사령관님. 걔는 괜찮아? 걔는 괜찮아? 걔도 괜찮아?
응.
둘 다 말 잘 들을 것 같아? 토끼는 훈련해서 훈련 성공해서 이솔이가 진짜 좋아하는 한 몸이 됐어요. 그래서 토끼 맨날 맨날 데리고 다니죠.
토끼는 이제 내 인형이 돼서 가방에 넣었어. 유리처럼.
또 이솔아, 그러면은 네가 화날 일이 있을 때 벽에 이렇게 갖다 대고 푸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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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랑 똑같이 그럴 거야?
응.
또
<laughs>
물건 하나로 변하는 사람은 유리밖에 없어. 죄송합니다.
너도 내 말을 들어 여기 앉아서.
으아! 나는 왜 말을
엄마도
내가 무슨 로봇인 줄 알아?
아빠도 어쩜 너도.
엄마는 찍어야 되니까 아빠한테. 어, 아빠가 말을 안 듣는다.
아빠
아빠!
아빠 잠자고 있어.
엉덩이 찰싹찰싹.
엉덩이 찰삭찰삭?
누구? 나도 왜 재군?
끝났어? 이제 끝났어? 갑자기 왜 안 하죠?
이솔아,
응?
티어트가 너무 좋아?
오빠야, 저기 앉아 있는데 안 해?
나까지 재군해야 된대요.
응.
아빠까지 재군해야 돼.
아니야,
아빠.
빨리 이렇게 세워. 아빠 이렇게 세워. 안 돼.
아니야, 아빠는 지금 자야 돼. 배가 너무 불러.
안 돼, 안 돼. 아빠 이렇게 세워야 돼.
대신 이거 줄게. 자, 하마 데리고.
하마 필요 없어. 아빠 <laughs> 앉아야 돼.
엄마 필요 없어.
나는 필요했어. 나한테 던져줘.
자.
너는 내 말을 들어야 돼! <laughs> 나도 바로 받아주겠어. 됐다. 나도 바로 받아주겠어.
얘도 재군이 됐으니까 물건 하나 주세요.
알았어. 너는 이거
내가 먼저 잡고 있었다. 근데 왜 사람까지 제군해야 하는 거야? 장난감만 하면 안 돼?
맞아. 장난감만 하면 안 될까?
안 돼.
그럼 아빠도 제군해.
아빠 제군.
끝까지 갈 때까지 제군해야 된대요.
응, 아빠 제군해.
아빠 재고 나면 치과해야 된다.
하면 그러면은 새티어도 돼.
<laughs>
이솔이는 늘 가방 메고 다니지. 이게 특징이야.
이든아, 아빠 제군해.
치과해야 된다.
시작이. 앉아. 앉아.
아, 너무 웃기네, 애들.
잠오나 봐.
자, 됐다. 이솔아. 자, 재군해. 이제 다 앉아있다.
아빠는 이솔아? 아빠 제군해.
아빠는
필요 없어.
왜?
쓸모가 없고 곰토이가 돼. 아빠는 이제 대몸토이가 됐어.
이제
대몸토이.
쓰레기야.
<laughs>
아빠는 이제
그러면 너는 쓰레기 봉지야.
아유, 진짜.
아빠는 이제 쓰레기야.
그럼 너 음식 쓰레기야.
엄마는 사용광이야.
엄마 뭐?
엄마는 쓰레기야.
엄마도 진짜 쓰레기.
알았어. 엄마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쓰레기통으로 가야겠다. 자, 얘들아.
안 돼.
엄마는 쓰레기통으로 갈래. 자, 아빠한테 들으라고 해. 간다, 안녕. 쓰레기통에 들어가야겠어.
엄마 쓰레기다.
엄마.
이든아, 엄마.
이든아, 이든아, 엄마가 버려달래.
엄마 이제 쓰레기니까 쓰레기통으로 갈게.
근데 어떡하지?
안녕. 아빠한테 버려달라고 해.
어떡하지? 응? 얘들아, 근데 어떡하지? 엄마는 무거워서 못 버리는데?
그러면은 바닥으로 던져버려.
어디로? 바다로?
음식물 쓰레기 있는 바다로 던져버려.
쓰레기통은 이제 찢어졌어.
아, 그래? 엄마가 들어갔어. 그럼 엄마가 신발 신고 쓰레기장으로 갈게.
나가야지.
안녕. 엄마는 쓰레기니까.
제군들은 어때? 나도 제군인데. 그럼 나는 가 있을게.
엄마 쓰레기잖아. 가지마. 엄마 쓰레기 아니야. 쓰레기였지?
아빠!
응?
엄마를 잡아당겨.
엄마 가지마. 쓰레기 아니지? 엄마한테 쓰레기라고 하면 안 돼. 그럼 엄마 쓰레기장으로 간다.
그럼 나는 이제 제군장으로 갈게.
아빠는?
나 이제 퇴근하러 가.
아빠는 쓰레기 아니야.
아빠도 쓰레기. 아빠는 쓰레기.
아빠 그럼 쓰레기통으로 가. 가.
아빠가 그럼 쓰레기장으로 갈까?
응.
응.
자, 가.
빨리 가래.
스티오트가 뭐 먹고 있는데?
이든아, 아빠 쓰레기장으로 간다.
네.
아빠 안녕. 안녕. 안녕.
얘들아. 얘들아, 아빠 쓰레기 안 할래.
쓰레기야.
아빠 쓰레기 안 할래. 비켜.
쓰레기.
어?
쓰레기야.
치칸다 지금.
쓰레기야.
지금 치칸다.
쓰레기야.
치카자, 치카.
쓰레기.
도망쳐!
치카자, 치카.
안 돼.
이거 들이.